2020년 9월 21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33편 1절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말씀과 함께 열외 인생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번 주일 예배도 온라인을 통해 비대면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 없어도 항상 내 심장 가까이에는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사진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를 얻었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때에 한 사람의 열외 없이 힘을 보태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와 너를 한 글자로 하면 다입니다. 다라는 말은 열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와 너를 두 글자로 하면 우리입니다. 둘 이상의 나가 모여야 새로운 나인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와 너가 모여서 다가 되고 우리가 됩니다. 나를 버려야 우리가 될 수 있고 나의 목소리를 조금 낮춰야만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버리지 못하는 나 때문에 남이 되어 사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못 본 척, 모른 척하며 남이 되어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남이 되어 우리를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열외 없이 지나온 시간의 길이만큼 남이 아닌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열외 없이 나와 너가 함께하면 나보다 훨씬 커진 우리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입니다. 나와 너의 합계는 함께입니다. 함께 어울림이 건강함입니다. 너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열의 인생은 아픔도 기쁨도 배울 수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에 열외 없이 하나가 되는 아름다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